그래서 이번에 패턴은 그렇게 깔겠습니다. 내일하고 다음 주 있지 않습니까? 예, 한 8시간 정도가 될 텐데 나머지 이제 희곡, 오늘 나머지 시간 수필 간단하게 마무리하고요. 희곡 시나리오 하고 그러면 갈래별 이해가 끝나거든요. 희곡은 오래 안 걸려요. 그 다음에 뒤에 중요하게 국문학사인데요. 이번에는 시간이 조금 허락이 되니까 작품론에 좀 집중을 많이 하겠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국문학사 얘기 작품 고전 시가나 고전문학 작품이 나오면 굉장히 어려워 여겨요. 왜? 일단 어휘가 다르고 사고나 문화 양식이 조금 틀리기 때문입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려면은 작품을 작품답게 한번 내재화시키자는 무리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내가 흐름에만 집중해서 시간이 많이 부족했던 이런 관계로 연결했는데, 해서 국문학사에서 마무리하고 다음 달 있죠. 휴가 쉬고 다음 달부터는 뭡니까? 바로 여러분들 1권으로 바로 연결합니다. 중요합니다. 문법부터 연결 이어갈 테니까 그렇게 하시고 진도의 양상을 패턴화 시키겠습니다. 자, 수필 보죠. 수필. 여러분 문학의 갈래별 이해에서 가장 출제 빈도가 높은 게 시와 소설입니다. 거의 80%예요. 시 한 문제, 소설 한 두 문제, 소설 한 문제, 시 두 문제 이 정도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시 한 문제, 소설 한 문제, 다음에 고전 한 문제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자, 수필은 거의 안 나오다시피 하는데 가끔은 나옵니다. 자, 수필의 개념 보죠. 막 여러 가지 있습니다. 수필의 개념 옆에 적으세요. 북가는 대로 자유롭게 쓴 글. 북가는 대로 자유롭게 쓴 글. 수필입니다. 수필의 이론은 중요하지 않아요. 별로. 그래도 한번 점검을 해둬야 되겠죠. 북가는 대로 자유롭게 쓴 글입니다. 문학적인 갈래죠, 수필. 근데 이 수필이 문학적 갈래이면서 대부분의 실용문도 수필에 든다 이렇게도 보면 됩니다. 수필이 굉장히 광역해요. 자, 그 정도 하고. 그러니까 기행문, 독후감 막 이런 것도 수필에 들거든요. 자, 수필의 어원, 동양. 그 첫째 줄에 홍매의 용재 수필. 그까지만 믿죠. 나머지 읽어두시고. 한국의 신인, 그 보면은 박지원의 일신수필 밑줄. 그 서양에서 몽테뉴 Les Essais 있죠. 그죠? 몽테뉴 밑에다가 경수필, 베이컨 밑에다가 중수필.
그 원래 경중수필로 많이 나눌 때 있죠. 가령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김진섭 같은 경우에 중수필이고, 그리고 이양하, 피천득 이런 쪽은 경수필이죠. 수필의 영역이 참 많습니다. 광역하다고 얘기 드렸잖아요. 기행문, 서문, 감상문, 일기, 편지, 평론. 그러니까 이런 영역이 이렇게 많으니까 가령 일기문의 형식으로, 다음에 편지글의 형식으로 어떤 형식이든 자유로울 수 있죠. 그러니까 무형식의 형식이라는 것은 그런 뜻입니다. 자, 조금 이따 얘기하고요. 수필의 특성, 제재도 다양하고. 2번 개방성 보세요. 비전문적인 문학 밑줄. 개방성, 비전문성 이런 얘기합니다. 시와 소설은 전문적이에요. 왜냐하면 그만큼 습작도 필요하고요. 그러나 수필은 웬만한 사람 쓸 수 있습니다. 3번 무형식의 형식, 요거 무슨 뜻인가는 아무렇게나 써도 된다는 말은 아니에요. 조금 전에 수필의 영역에 포함되는 많은 문종이 있었잖아요. 그러면 어떤 문종 선택 가능합니다. 기행문, 일기문, 다음에 또 뭐 이런 식으로의 빌려서 쓸 수 있어요. 그러나 문종 선택의 자유로움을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일기문으로 수필을 쓰겠다면 일기문을 쓰는 요령은 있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닿죠? 일정한 형식이 없다라지만 이건 문종 선택의 자유로움을 뜻하는 거예요. 그러나 선택된 문종에 대한 형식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수필은 편지글의 형식으로 써도 되고 일기문의 형식으로 써도 됩니다. 그게 자유로운 거예요. 참고하시고. 다음 멋과 운치, 개성의 문학. 수필은 나를 직접 드러내는 문학 밑줄. 나를 직접 드러내다. 여러분 시에서 나, 소설에서 나, 시는 퍼스널, 시적 화자. 소설에서 나는 작가가 아니잖아요. 물론 시에서 내가 시인일 때도 있습니다만 아닐 때도 있죠. 그런 점을 보면은 시나 소설은 각각 화자와 시적 화자와 나레이터가 화자가 있기 때문에 간접화시킬 수 있는 그와 같은 요소가 있는데, 수필은 예를 들어서 내가 상에서 본 일이다 이러면 이때 나는 작가 자신입니다. 자기 체험을 적는 거예요. 그래서 직접 어떤 하나의 간접화시킬 수 있는 화자나 시적 화자에 간접화시킬 수 있는 인물을 통하지 않습니다. 네, 그걸 바로 직접적 전달이라 그래요. 비교적 짧은 글이죠. 수필이 갈래 경중수필 읽어두시고, 진술 방식, 내용 방식도 마찬가지죠. 수필의 구성도 보통 일반적으로 뭐 여러 가지 얘기해 놓았지만 수필의 형식에 이건 뭐 아까 형식의 선택이 자유롭다 그랬잖아요. 그냥 뭐 여러 가지 일기문으로 쓸 수도 있고 보편적으로 뭐 3단, 4단 구성도 있을 수 있습니다.
뭐 수필의 원론은 썩 그다지 중요하진 않지만 주요 작품은 자주 나옵니다. 특히 명명철학 김진섭 잘 나와요. 특급품 아주 잘 나옵니다. 산정무한 근저에 몇 번 나왔죠. 그 다음 최근에 무소유 법정, 법정 스님이 작년에 돌아가셨잖아요. 그래서 시사성으로 말미암아 들어들어 나옵니다. 한번 법정의 무소유 공부 한번 해볼까요? 어떤 내용인가와 더불어 핵심 정리 먼저 볼까? 주제, 무소유를 통한 삶의 자유. 이런 말 있잖아. 버리는 것이 얻는 것이다. 그죠? 역설적이죠. 버리다, 뭘 욕심, 욕망. 그러잖아요. 얻는 것은 뭐 자유, 평안. 이해됩니까? 불가에서도 얘기하면서 무소유는 소유하지 않는 삶이 진정한 삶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자, 작품 2에 한번 불교 공사상과 관련된다. 작가 법정스님 박재철 본명에 무소유 정신 널리 알려져 있다. 그거 한번 쭉 읽어두고 한번 지문 봅니다. 나는 지난해 여름까지 이름 있는 난초 두 분을, 이때 분은 높임의 분이 아닙니다. 화분 분자죠. 정성스레 정말 정성을 다해 길렀다. 그 난초 기르는 사람 보면 정성이 대단합니다. 3년 전 거처를 지금의 다래현으로 옮겨왔을 때 어떤 스님이 우리 방으로 보내준 것이다. 혼자 사는 거처라 살아있는 생물이라고는 나하고 그 애들 뿐이었다. 그 애들 할 정도로 애착이나 집착이 강합니다. 그 애들을 위해 관계서적을 구해다 읽었고, 그 애들의 건강을 위해 하이포넥슨가 하는 비료를 받아 건너가는 친지들에게 부탁하여 구해오기도 했었다. 여름철이면 서늘한 그늘을 찾아 자리를 옮겨줘야 했고, 겨울에는 필요 이상으로 실내 온도를 높이곤 했었다. 이런 정성을 일찍이 부모에게 바쳤더라면 아마 효자 소리를 듣고도 남았을 것이다. 이러듯 애지중지 가꾼 모래으로 이른 봄이면 은은한 향기와 함께 연두빛 꽃을 피워 나를 설레게 했고, 잎은 초승달처럼 항시 청청하였다. 이것은 난초의 모습, 난치 청천 모습을 얘기했죠. 기역과 니은은 뭐가 돼? 난초를 애지중지 아꼈다. 일종의 집착이죠. 그죠? 아마 이것이 답이 되는 문제가 나올 거예요. 지난해 여름 장마가 개인, 이 개인은 맞춤법이 안 맞죠? 갠 이래야 됩니다. 여러분, 개이다, 헤매이다, 설레이다는 이게 입이 안 되는 말이에요. 개다, 설레다, 헤매다. 개인 이런 식으로 하면 기본형이 개이다. 날씨가 개다 이렇게 써야 됩니다. 개다. 그죠? 그런 건 어법에 나옵니다. 나중에.
몇 번 나온 문제고, 어느 날 봉선사로 운어 노자를 뵈러 간 일이 있었다. 한낮이 되자 장마에 갇혔던 햇볕이 눈부시게 쏟아져 내리고 앞결 물소리에 어울려 숲속에서는 매미들이 있는 대로 목청을 돋우었다. 최근에 2013년 도두었다 돋구다 이런 문제도 나왔어요. 아차, 이때에야 문득 생각이 난 것이다. 난초를 뜰에 내놓은 채 온 것이다. 모처럼 보인 찬란한 햇볕에 돌연 원망스러워졌다. 뜨거운 햇볕에 늘어져 있을 난초잎이 눈에 아른거려도 지체할 수가 없었다. 허둥지둥 그 길로 돌아왔다. 아니나 다를까 잎은 축 늘어져 있었다. 안타까워 안타까워하며 샘물을 길어다 축여주고 했더니 겨우 고개를 들었다. 하지만 어딘지 생생한 기운이 빠져버린 것 같았다. 나는 이때 온몸으로 그리고 마음속으로 절실히 절절히 느끼게 되었다. 집착 밑줄. 지금 집착의 행위를 보인 게 기역, 니은 일종의 리을입니다. 이런 것은 난초에 대한 애착 집착이죠. 그러나 이것은 그 개념이 아니에요. 난초의 청춘 모습을 뭐에 묘사한 겁니다. 여기 집착이 곧 욕심이다 이런 얘기죠. 말하자면 괴로움인 것을 그렇다. 나는 난초에게 너무 집념해 버린 것이다. 이 집착에서 벗어나야겠다고 결심했다. 나를 가꾸면서는 산철의 승가의 유행계에도 나그네 길을 떠나지 못한 채 꼼짝 못하고 말았다. 난초를 뭐 살리고 난초를 뭡니까? 가꿔야 하니까 이런 얘기죠. 밖에 볼 일이 있어 잠시 방을 비울 때면 환기가 되도록 들창문을 조금 열어놓아야 했고 분을 내놓은 채 나가다가 뒤미처 생각하고는 되돌아와 들여 놓고 나간 적도 한두 번이 아니었다. 그것은 정말 지독한 집착이었다. 며칠 후 난초처럼 말이 없는 친구가 놀러왔기에 선뜻 그의 품에 분을 안겨주었다. 이 집착을 버리는 행위죠. 비로소 나는 얽매임에서 벗어난 것이다. 나를 뜻 홀가분한 해방감. 3년 가까이 함께 지낸 유정. 유정은 여기 위에 용어로 바꿔서 집착입니다. 떠나보냈는데도 서운하고 허전함보다 홀가분한 마음이 앞섰다. 이때부터 나는 하루 한 가지씩 버려야겠다고 스스로 다짐을 했다. 버려야겠다. 이게 무소유죠. 나를 통해 무소유의 의미 같은 걸 터득하게 됐다고나 할까. 버리는 것이 진정 얻는 것이다. 이런 말이 가능합니다. 자, 1번. 이 글을 쓴 의도가 가장 잘 나타나 있는 것은 여러분의 5번 보세요. 집착을 버림으로써 인간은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 있다. 내가 금방 얘기 드린 말씀. 2번. 이 글이 독자들에게 공감을 줄 수 있는 요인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실제 체험을 바탕으로 하죠. 사물에 대한 애정과 관심이 돋보이는 것은 주제와는 반대 방향이야. 사물에 대한 난초에 대한 애정과 관심을 버렸다는 얘기 아이가 지금. 그래야만이 진정하게 자유로울 수 있다는 얘기 아이가. 무소유의 참된 뜻을 의미하는데 2번은 이런 말은 있지만 필자의 의도나 생각과는 거리가 멀단 말이야. 답이 2번입니다. 3번.
수필의 특성 중 이 글에 두드러지게 나타나 있는 것은 아마 4번이겠죠. 자기 실제 생활을 통한 사색과 명상. 이거. 무수의 삶을 터득한 것도 깨달음도 사색과 명상을 통해서 가능했겠죠. 자, 4번 아까 얘기했죠. 기역미음 중 필자의 심리적 태도가 다른 나는 뭐겠다. 3번이겠죠. 난치청천 모습 다른 것. A의 상징적 의미로 옳은 것은 A번이 보니까 어디 갔냐고. 첫째 줄에 있나? 아닌데. 아, 난초. 나는 지난해 여름까지 이름 있는 난초. 풍요희망, 가혹한 운명, 세속적 욕망, 최고의 아름다움, 도달하기 어려운 목표. 가장 근접한 게 아마도 3번 같죠. 세속적인 욕망을 버리게 되면 마음은 진정하게 가진 건 없어도 마음껏 모든 것을 가진 듯하죠. 6번 시적화자의 태도가 글쓴이의 인생과 가장 유사한 작품. 예, 6번 같은 경우에는 한번 봅시다. 1번 맷버들 가려 꺾고 홍랑이라는 그 기녀가 쓴 작품입니다. 님에 대한 사랑이야. 맷버들은 애정의 매개. 그 진달래꽃과 같은 함축적 의미를 띱니다. 맷버들 가려 꺾어 보내느라 님의 손대, 의손대 밑줄 요거 시험 문제입니다. 님에게 하는 역격입니다. 님에게. 이 님은 최경창이라는 인물이었죠. 어쨌든 자신은 창밖에 심거두고 보소서. 밤비에 새니 꽃나게 된 나처럼 여겨달라. 나의 사랑과 정성임을 알아달라. 그러니까 여기에 맷버들은 애정의 매개입니다. 산촌에 눈이 오니 돌길이 묻혀서라. 12는 살인문입니다. 살인문을 여지 마라 날 찾으리 뉘시리 밤중만 일편명월이 그것인가 하노라. 이번은 한중진미죠. 산촌에 사는 그 한가로운 멋입니다. 한번 보세요. 추강의 밤이 드니 물길이 찬오매라. 낚시들이 치니 고기 아니 문어회. 이 저자는 월산대군입니다. 왜 성종의 형님 있죠? 월산대군. 그러니까 가을밤에 가을강의 밤이 되니 물길이 차갑습니다. 낚시들이 치니 고기 아니 뭅니다. 무심한 달빛만 싣고 빈배 저오노라. 자, 여기 이것도 한중진미인데 빈배 저온다. 달빛을 실었는데 왜 빈배냐? 역설법입니다. 그 여기도 뭐예요? 무수의 삶이 있죠. 어찌 보면은 가장 근접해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뭐 문제가 조금은 이런 방향이 조금 안 맞는 구석도 없잖아 있지만 네 번째 시조는 뭡니까 하면 우탁의 탈로 가요. 우탁 고려 말에 한 손에 막대 딱 쥐고 또 한 손에 가시 쥐고 늙는 길 가시로 막고 오는 백발 막대로 이놈하고 치렸더니 백발이 저 먼저 알고 저름길로 와서 머리에 탁 얹힙니다.
그러니까 이건 윗글에 이런 문제가 나왔어요. 이 우탁의 탄로가 윗글의 인물의 정서로 옳은 것은 주인공의 정서 하면은 탄로 아닙니다. 늙음을 한탄하는 정서. 그러면 내 죽기 싫다 이렇게 노골적으로 나와야 돼. 이런 정도의 해학성이죠. 여유 있으면 바로 달관입니다. 달관. 삶을 이미 인생을 달관한 거예요. 이 정도에 비유할 줄 안다면. 자, 그 점 감안하고 5번은 봄밤의 애상감입니다. 이조년의 시조입니다. 봄밤의 애상감. 이화, 배꽃이죠. 이화의 달이 하얗게 빛나고 은한, 은하는 바로 여러분들 은하수입니다. 삼경을 가리킵니다. 아주 야심한 밤이죠. 일지춘심 한가닥 봄마음. 봄이 되면 별 생각이 다 들죠. 자귀야 알려마는 자귀는 바로 불려기와 같은 접동새와 같은 한의 매개물이에요. 다정도, 그래 다정가 이렇게 평가됩니다. 봄밤의 애상감이 주제예요. 병인 듯하여 잠 못 들어 하노라. 이 작품은 뭐 역사 배경도 좀 공부할 필요는 있는데 일단 막 그 정도에 그치면은 윗글과 관련된 무수의 개념은 월산대군의 시조가 가장 근접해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수필 문학 여러분 작품이 있죠. 뒤에 가면은 실전 문제도 연결할 수 있는 해법을 좀 이끌어 놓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은 희곡과 시나리오하고 국문학서 이제 초창기 들어가겠죠. 작품은 제가 시간 여건 맞는 대로 꼼꼼하게 분석해 드릴 테니까 미리 한번 읽어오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수업을 마치고 내일 다시, 내일은 아침 강의도 있습니다. 내일 다시 만나도록 하겠어요. 자, 여기서 끝낼게요. 수고했습니다.